저 산이 높고 몹시 험하여도 메마른 광야 끝이 없다 해도 주님과 함께 가는 길이라면.
2024년 5월 14일 화요일 이사야서 32장 통독용 말씀 묵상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힘든 하루가 시작된다고 생각하지 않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가장 귀한 선물로 허락하여 주신 감격의 하루를 시작하게 하옵소서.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하더라도 구원과 은혜와 사랑의 감격을 잊지 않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32장 1절부터 20절입니다. 묵상 주제는 고명한 자입니다. 이사야서 32장 하나님의 의로운 나라, 한 왕의 통치 1절부터 8절, 1절 보라, 장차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할 것이요 방백들이 정의로 다스릴 것이며 2절 또 그 사람은 광풍을 피하는 곳, 폭우를 가리는 곳 같을 것이며 마른 땅에 냇물 같을 것이며 곤비한 땅에 큰 바위 그늘 같으리니. 3절 보는 자의 눈이 감기지 아니할 것이요 듣는 자가 귀를 기울일 것이며 4절 조급한 자의 마음이 지식을 깨닫고 어눌한 자의 혀가 민첩하여 말을 분명히 할 것이라. 5절 어리석은 자를 다시 존귀하다 부르지 아니하겠고 우둔한 자를 다시 존귀한 자라 말하지 아니하리니. 6절 이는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은 것을 말하며 그 마음에 불의를 품어 간사를 행하며 패역한 말로 여호와를 거스리며 주린 자의 속을 비게 하여 목마른 자에게서 마실 것을 없어지게 함이며 7절 악한 자는 그 그릇이 악하여 악한 계획을 세워 거짓말로 가련한 자를 멸하며 가난한 자가 말을 바르게 할지라도 그리함이거니와. 8절 존귀한 자는 존귀한 일을 계획하나니 그는 항상 존귀한 일에 서리라. 유다에 대한 재난 경고 9절부터 14절. 9절 너희 안일한 여인들아 일어나 내 목소리를 들을지어다. 너희 염려 없는 딸들아 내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10절 너희 염려 없는 여자들아 1년 남짓 지나면 너희가 당황하리니 포도 수확이 없으며 열매 거두는 일이 이르지 않을 것임이라. 11절 너희 안일한 여자들아 떨지어다. 너희 염려 없는 자들아 당황할지어다. 옷을 벗어 몸을 드러내고 배로 허리를 동일지어다. 12절 그들은 좋은 밭으로 인하여 열매 많은 포도나무로 인하여 가슴을 치게 될 것이니라. 13절 내 백성의 땅에 가시와 찔레가 나며 희락의 성읍 기뻐하는 모든 집의 날이니. 14절 대저 궁전이 폐한 바 되며 인구 많던 성읍이 적막하며 오별과 망대가 영원히 굴혈이 되며 들나귀가 즐기는 곳과 양떼의 초장이 되려니와. 성령의 임함으로 이루어지는 나라 15절부터 20절.
15절 마침내 위에서부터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리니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되며 아름다운 밭을 숲으로 여기게 되리라. 16절 그때에 정의가 광야에 거하며 공의가 아름다운 밭에 거하리니. 17절 공의의 열매는 화평이요 공의의 결과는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라. 18절 내 백성이 화평한 집과 안전한 거처와 조용히 쉬는 곳에 있으려니와. 19절 그 숲은 우박에 상하고 성읍은 파괴되리라. 20절 모든 물가에 씨를 뿌리고 소와 나귀를 그리로 모으는 너희는 복이 있느니라. 아멘. 사람은 주위 환경에 많은 영향을 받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도 환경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어떤 교회에 출석하느냐가 그 사람의 신앙에 매우 중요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지금 유다는 엉망이 되어 있습니다. 우상 숭배가 극에 달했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보다는 엉뚱한 생각으로 자기만 살려고 아우성치는 시대입니다. 이사야의 말씀은 이것입니다. 비록 그런 시대에 산다고 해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세상과 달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영향을 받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이사야의 주된 경고의 말씀입니다. 고명한 자는 고명한 일을 도모하나니 그는 항상 고명한 일에 서리라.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 고명한 자가 되라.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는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성경의 주제 중에 하나는 나의 존재를 다시 확인하는 것입니다. 나는 존귀한 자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라는 존재의 의식이 있을 때 나의 행동이 달라지게 됩니다. 자신의 존재를 생각하지 않고 자신의 활동만을 생각하면 행동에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존재를 잃어버린 활동은 의미가 없습니다. 열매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무슨 나무인가가 훨씬 더 중요한 것입니다. 선한 나무가 되는 것은 하나님 안에 구속받은 존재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먼저 성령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성령의 사람이 되지 않고 어떻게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겠습니까? 이사야는 세상이 아무리 흔들려도 흔들리지 않는 자가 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서 고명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고명이라는 말의 히브리어는 수준 높은, 품위 있는 그런 뜻입니다. 한문으로는 높고 맑은 이란 뜻입니다. 즉, 고명한 자는 높은 뜻을 가지고 부끄러움 없이 살아가는 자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고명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둘째, 고명한 생각을 하라. 고명한 생각이란 무엇입니까? 높은 뜻입니다. 숭고한 뜻입니다. 그 숭고한 뜻은 누가 줍니까? 하나님의 꿈을 함께 꾸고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가진 자가 높은 뜻을 향해 가는 사람입니다.
우리 교회의 비전은 영혼 구원, 하나 되어 제자 되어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최고가 아니라 최선입니다. 그러나 생각해 볼 문제가 있습니다. 최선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최고라는 목표가 없이는 최선이 나올 수 없다는 것입니다. 최선을 다하면 되지, 이 말은 목표를 이루지 못한 실패자들의 자기 합리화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최고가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최고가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성도가 되십시오. 그래서 최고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마지막 셋째로 고명한 일에 서라. 교회에 문제가 일어났을 때 앞장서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사람은 정의로운 일에 앞장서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에 앞장서야 합니다. 우리는 고명한 일에 앞장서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일에 앞장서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알아서 처리해 나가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일에 앞장설 사람을 부르십니다. 하나님을 위한 일에 뒤로 물러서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위한 일에는 열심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고명한 자는 고명한 일을 도모하나니 그는 항상 고명한 일에 서리라 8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명한 일에 앞장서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을 드립니다. 첫째, 높은 뜻을 바라보며 부끄러움 없이 살아가게 하옵소서. 둘째, 내 인생의 분명한 비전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셋째, 주의 일에 앞장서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흙탕물 속에서 피어나는 한 송이 꽃과 같은 어려운 고난 가운데에도 신앙의 품격을 지키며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이 어두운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빛을 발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러기 위해 고명한 자가 되게 하시옵소서. 높은 뜻을 가지고 부끄럽지 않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고명한 생각을 하며 고명한 일에 앞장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힘겨울수록 그 가는 길이 두려울수록 주님과 함께 감을 기억해요. 주님 언제까지나.